신학은 고루하고 능력이 없는 것이다. 신앙은 지식은 없고 열정만 있다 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꼭 나누어야 할까요? 지금 이 시대와 교회에 신앙과 신학의 조화는 꼭 필요합니다. 신신애 그 조화의 92번째 시간, 초대교회사 5강 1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신신애 그러면은 초대교회사 제5강 오늘의 제목은 뭐라고 붙일 수 있을까요?
예, 성서가 어떻게 정경화되었는지, 특히 신약 성서가 어떻게 정경화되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정경화되었는가? 네, 예, 함께해 주신 전인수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신약 성서와 신약 성경, 이게 저희는 성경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잖아요, 단어를.
네,
근데 특별하게 성서라는 단어를 채택하신 이유가 혹시 있나요?
전혀 없어요.
없어요.
전혀 없고, 이제 오히려 저는 이제 성경과 성서가 아무런 차이가 없다. 그래서 쓴 거예요, 사실은.
그 뭐지? 옛날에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전이라는 단어와 성서는 학문적인 시각으로 본 거고 경전으로서 보는 단어는 성경이다.
음, 음,
뭐 이런 얘기가 좀 옛날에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다 이제 사람들이 이분법 시켜가지고 상대방을 이제 공격하는 무기로 삼으려고 자꾸 이렇게 용어를 만들어내고 그 용어에 어떤 이념을 넣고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성서와 성경을 아무런 차이를 두지 않고 쓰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문제 없는 거죠, 사실은.
근데 이제 꼭 이제 보수적인 분들이 그 성경을 본인들이 쓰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성서를 쓰는 사람을 공격하려고 그런 이데올로기를 만들어요.
옛날에 이렇게 뭐 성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른분들이 좀 혼냈던 그런 기억도 좀 있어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이데올로기가 있는 거죠. 이분화시킬 필요가 사실 없는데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성서에 대한 어떤 마음인데 제가 그분들의 견해를 인정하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예.
왜 그러냐면 제가 한번 들어보세요.
네.
복음서 네 권을 뭐라고 부르죠? 네.
사복음서?
그래서 사복음서라고 하잖아요.
네.
왜 사복음경이라고 하지?
아, <laughs> 그렇구나.
복음경이라고 하지?
네.
그걸 그 복음서도 경인데 왜 그거를 사복음서라고 합니까?
네. 그러네.
<laughs>
<laughs> 아, 이게 앞에만 생각하는구나.
아,
뒤에는 생각을 잘 안 하고.
아니, <laughs> 그런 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관념적인 생각일 뿐이고, 그리고 성서라고 부른 사람들이 세상에 어떻게 경전을 안 봅니까?
네.
기독교 성경을. 그거는 그분들의 잘못된 생각이고, 제발 쓸데없는데 에너지 쏟지 마시고 정말 이웃을 사랑하고 기독교를 더 좋은 모습으로 변화시키는데 에너지를 쓰기를 간절히 호소해 봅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했죠. 성서와 성경은 사실 차이가 있는 단어가 아니라는 거를 잠깐 한번 알아봤습니다. 교수님 책에 보면은 가장 첫 문장이에요. 기독교는 책의 종교다.
예, 그 당시 그리스 로마 종교가 굉장히 그 로마 제국을 장악하고 있었잖아요.
네.
그 다음에 페르시아 동방 종교까지 이렇게 들어온 상황이었는데 책을 이렇게 많이 쓰는 종교는 없었어요.
네.
그 그리스 로마에서는, 그러니까 그 세계권에서는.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책의 종교라고 한 거죠. 굉장히 독특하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 책이 차지하는 중요도 혹은 분량 이런 것들도 아마 연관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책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기독교가 이제 우리 특히 개신교는 오직 성경을 얘기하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책의 종교가 갖고 있는 속성이죠. 그러니까 모든 어떤 신앙의 기준들, 그게 이제 성서인데, 그게 이제 초기부터 우리 기독교인들이 성경을 이제 교회에서 읽는 거, 그 다음에 바울이 편지를 썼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편지를 보낸 거. 근데 그 편지가 엄청 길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그 정도 편지 길이를 쓴다는 것 자체가 경이로운 일이었어요.
네.
보통 있었던 일이 아니었던 거죠.
네.
뭐 책을 쓰는 것도 아니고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거거든요.
네.
그 하나하나 필사하면서 그 편지를 보내는 거죠. 이게 짧게 보낼 수도 있잖아요.
여기 말씀하신 그 이유는 우선은 글을 쓰려면 종이가 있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종이가 엄청 귀했고 파피루스, 양피지.
예. 이제 파피루스라든가 이제 후에 이제 양피지 뭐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초기 기독교인들은 가난한 사람들이 많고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사람들의 종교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문서를 기록하고 또 편지를 보내가지고 서로 열람하고, 그 다음에 예배를 드릴 때 성서를 낭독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기록을 보존하고, 그런 것들이 없었던 거죠.
네. 네.
다른 종교에는.
그리고 또 쉽게 말하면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잖아요.
그렇죠. 예, 경제적으로 엄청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그 가난한 우리 기독교인들이 감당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특이한 거죠. 다른 로마 종교는요, 제사 의식이라든가 어떤 그런 걸로 종교가 유지가 됐었어요.
네.
근데 우리는 아니었던 거죠.
그러면은 그렇게 돈을 많이 들이면서까지 이거를 기록해서 전달하려고 했었던 궁극적인 이유는 뭐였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게 이제 우리가 유대교 영향을 받았다는 거.
네.
유대교가 또 경전의 종교 아닙니까?
그렇죠.
유대교도 이제 오랫동안 경전을 써왔고 그 경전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을 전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있지 않을까요? 그 형상이 없는 신을 믿잖아요.
네네.
근데 우리가 이제 형상이 있는 신을 믿었다면은 그런 형상을 만들고 그 다음에 교회를 건축하고 이런 데 에너지를 많이 썼을 텐데 그렇지 않는 신을 믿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메시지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그 메시지를 또 보존해야 되고 뭐 이러면서 이제 그 책을 중요하게 생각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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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냥 이 책 읽고 이 부분을 좀 생각하다가 보니 그냥 저는 되게 쉽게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후대 사람들한테 남겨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게 너무 중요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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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돈보다는 그 내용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가난한 사람들이지만 그만큼 대가 지불을 했다.
음, 음, 그 복음서 같은 경우는 그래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사도들이 죽어서 점점 사라지니까 이제 기독교 복음을 보존해야 되잖아요.
네. 네.
예, 그런 측면이 강하죠. 근데 바울은 좀 달라요.
네.
바울 같은 경우는 편지를 썼잖아요.
네.
그때는 사도들이 살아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네.
예, 그리고 바울의 편지가 이제 성경이 될 거라고는 어느 누구도 당시에는 생각을 못 했을 거고.
네.
근데 이제 바울이 열렬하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네.
그것도 그 당시에 상식적인 선을 벗어난 길이와 노력. 그 다음에 이제 편지가 일단 보내지면 그게 또 필사되고, 이러면서 막 유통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마 이제 이거는 이미 기독교가 전 그 세계적인 종교로서의 어떤 특성, 보편성, 그래서 한 지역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지역에 있다 보니까 그 여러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편지만한 도구가 없었을 것 같아요.
네네.
<clears throat> 그래서 아마 초기부터 편지가 써졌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그 사도들이 이제 사라지니까 그 기독교의 어떤 메시지를 보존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책에서 책을 열심히 쓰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성경 신약성경 27권만 생각하는데 그 당시에 엄청난 문서들이 쓰여졌어요. 기독교 문서들.
네네.
이 27권은 그 수많은 문서들 중에 살아남은 아주 일부죠. 살아남았다는 거는 정경으로 인정된 아주 일부.
네.
제가 듣기로 복음서만 50권이 넘었다 합니다.
뭐 쉽게 말해서 우리가 그나마 유명한 건 뭐 유다복음, 도마복음 뭐 이런 것도 있었다고.
예, 지금도 남아있잖아요.
네.
예, 지금 남아있는 그런 복음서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수많은 복음서, 그다음에 수많은 기독교 문헌 중에 27권이 선택이 된 거죠.
음.
그러니까 그만큼 문서를 많이 썼던 거예요. 사람들이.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 분량 자체도 그럼 독특하게 길었던 거예요?
네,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보다 훨씬 더 편지가 길죠. 그 고린도 전후서 한번 읽어보세요.
그건 좀 길잖아요.
로마서도 마찬가지고.
네.
전도사님도 지금 편지 쓰는데 그렇게 길게 쓸 필요가 있나요?
한자. <laughs> 한두 장이면 끝나죠.
<laughs> 그렇죠.
뭐 상소 뭐 이런 거 하는 게 아니니까요.
예, 그렇죠, 그렇죠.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도 편지 보내면 그렇게 길게 안 씁니다, 편지를.
아, 딱 중요한 내용만 딱 적고 끝나니까요.
네네네. 그래서 상당히 좀 특이하다.
음. 네.
예. 그래서 어쨌든 이제 기독교 문서가 정말 활발하게 좀 작성이 됐고, 교회는 이제 많이 흩어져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그런 편지라든가 어떤 기독교 문서를 통해서 하나의 정체성을 형성해 갔을 것 같아요.
음. 음.
각지 흩어져 있지만.
음.
뭐 지금처럼 뭐 동영상이 있고 텔레비전이 있으면은 조용기 목사님 옛날에 목회하듯이 위성 싸가지고 한 번에 하겠지만 <laughs> 뭐 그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하나의 정체성을 형성하는데 이 편지라든가 기독교 문서가 큰 도움이 되지 않았겠는가.
네네네. 음. <laughs> 맞아요. 음. 음. 네.
예, 유대감 형성에.
그렇죠. 오늘 제목이 약간 신약 성서의 정경화 이렇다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럴 수 있는 것 같아요. 당시 엄청나게 많은 문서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시간이 흐르고 어떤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이제 총으로 말하자면 66권, 신약 성경으로만 말하자면 27권이 어떻게 결정이 되었는가, 이 역사를 좀 이야기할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네네.
그러면은 처음으로 신약 성서는 어떻게 기록됐고 그리고 어떤 과정으로 좀 쓰여졌는지 좀 이야기해 볼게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생각 하지 않습니까? 지금 27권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가지고 27권이 딱 쓰여졌다.
네. 네. 음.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간단한 문제인데 그렇게 단순하게 접근하기보다는 이제 조금 더 역사적으로 보면은 바울은 아마 자기가 쓴 편지가 성서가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을 거예요.
그건 전 옛날부터 항상 궁금했었던 거예요. 그러면 그 당시에 저자들은 내가 이걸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쓰는 거야 라는 생각을 했었을지, 아니면 그냥 이게 도움이 돼서 이게 하나님의 생각이고 저 교회에 도움이 될 거야 라고 해서 보낸 건지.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우리 어떤 모든 사건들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인간의 어떤 그런 단순한 행동들이 하나님께서 이제 섭리하시는 과정이었겠죠.
네.
그러니까 바울은 고린도 교회 문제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편지를 썼어요.
그렇죠.
예. 그거였을 거예요.
그게 맞았겠죠.
네.
예.
근데 이제 그게 기독교적 메시지, 어떤 보편적인 문제까지도 다룰 수 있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교회 공동체가 필사를 했을 거고, 필사를 해서 또 돌려봤을 거고, 또 다른 공동체도 그 편지를 읽었을 거고, 그러면서 아마 이제 바울의 편지가 권위를 획득해 하는 거죠.
음. 네. 네. 네.
바울의 편지는 뭐 50년, AD 50년부터 이제 쓰여지기 시작하는데, 데살로니가 전서, 갈라디아서, 이게 이제 가장 초기의 편지다, 이제 이렇게 얘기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음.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어쨌든 바울은 뭐 신학적으로 이제 말씀 안 드립니다. 신학적으로 보면은 뭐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냐 안 받았냐, 이거는 이제 우리의 팟캐스트가 논의하는 내용은 아니고, 바울은 이제 현장 선교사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렇죠.
예, 현장 선교사니까 자기가 개척했던 교회든 아니면 돌보고 관심을 갖고 있는 교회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을 하면은 그 문제에 개입을 했어요.
음. 네. 음.
근데 그 개입을 이제 본인이 가기 힘들 때는 편지를 썼던 거죠.
그렇죠.
예, 그 편지에 이제 본인의 어떤 신학적 주장을 담아가지고 편지를 보냈고, 그 편지가 이제 교회 성도들한테 읽히고 열람되고 다른 공동체까지 영향을 미치고 또 필사되고, 예, 그러면서 이제 보존이 된 거죠.
음. 네. 음. 네. 음. 뭐 과정을 거치자면은 바울이 예를 들어서 고린도 교회에다가 한 교회에 보냈는데 그 고린도 교회가 그거를 읽어보고 이게 다른 교회에도 좀 돌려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그 원본을 보면서 사본을 만들고 똑같이 이렇게 복사하고 손으로, 그리고 그거를 다른 옆에 있는 혹은 지역 교회에다가 주고, 그럼 또 그 교회도 읽고 또 필사하고 이랬겠죠?
음, 음, 음. 필사하고, 네네, 네, 음, 음, 그렇죠. 음, 그랬을 가능성이 높죠.
네.
만약에 필사를 안 해버렸으면은 뭐 사라져 버렸겠죠.
음. 네, 다 사라져 버렸겠죠.
예.
네.
필사를 많이 했으니까 아마 어느 정도 살아남았겠죠.
지금 시대에 가끔 뭐 고고학 이런 거에서 발견되고 이런 사본학? 그분들이 보는 것들이 약간 이런 필사본들일 것이고.
사본학, 예. 근데 이제 뭐 처음에 고린도 교회나 이런 로마 교회가 바울 서신을 받을 때 구약 성경에 같은 경외감을 갖지는 않았을 거예요.
네. 그렇겠죠.
예, 왜냐하면 구약 성경은 그 당시 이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권위 있는 문서였거든요.
네.
그래서 성경이라 하면, 소위 이제 신약 성서에서 성경이라 하면은 구약 성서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바울이 이제 딱 그 문서를 바울이 보낸 편지를 받았을 때 초대교회 성도들이 구약 성서 같은 무게감으로 읽었으지는 않았을 거예요.
네. 그랬겠네요.
예, 그런데 이제 점차 그와 걸맞는 무게감을 갖게 된 거죠.
네. 음. 음.
바울 서신이.
네.
그래서 바울 서신은 일찍부터 권위를 얻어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사도들이 점점 사라져 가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메시지를 보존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다음에 기다렸던 재림도 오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복음서 같은 경우는 진짜 작정하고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복음을 보존하게 된 거죠.
네.
그래가지고 많은 복음서들이 쓰여졌는데 이제 영지주의자들, 그 당시 기독교 영지주의자들이 쓴 복음서도 있었어요.
네.
뭐 유다 복음서라든가 그다음에 도마 복음서, 이런 거는 이제 영지주의적 관점에서 예수를 바라본 거고, 우리 기존 교회, 정통 교회는 그 영지주의를 되게 비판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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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사복음서가 정경화 됐는데, 그 사복음서가 이제 세 개가 좀 비슷해요.
네. 흔히 말하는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
예, 예, 공통의 관점을 갖는다.
네.
그래서 읽어보면 상당히 비슷한데 요한복음을 읽으면 상당히 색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세 권을 공관복음, 그렇게 요한복음과 구별해서 이렇게 이제 사복음서로 하는데, 사복음서도 이제 되게 일찍 교회에서 권위를 얻습니다. 권위를 얻는다는 얘기는 기독교인들이 이제 함부로 이렇게 할 수 없는 문서가 돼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시기가 저번 시간에 저희가 이제 영지주의 이단 이야기를 잠깐 했을 때 마르키온이라는 사람이 등장했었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사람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바울의 서신을 좀 권위 있게 받고 복음서는 약간 좀 경외시한다고 해야 되나?
그 양반이 이제 영지주의적 교사잖아요.
아, 그 양반. 네네.
그러니까 사복음서를 봤을 때 영지주의적 관점에서는 이제 뭐 굉장히 안 좋았던 거죠.
저는 이제 그래서 이 사복음서가 교회에서 약간 권위를 얻기 시작했었을 때 그 마르키온이라는 사람이 사복음서를 경외시했기 때문에 혹시 이게 더 분쟁이 더 큰 것은 아니었나 갑자기 그런 질문이 들어서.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사복음서가 이미 권위를 얻어가는데 마르키온이 거기에 제동을 걸었다?
네, 혹시 그런 게도 좀 볼 수 있나요?
그런 게 분명히 있겠죠. 왜냐면은 사복음서는 이제 기록되면서 얼마 되지 않아서 권위를 얻었거든요.
네네.
마르키온은 이제 그 뒤에 등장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복음서가 정경으로는 인정이 안 됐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존경하고 이제 권위를 부여한 성경이었는데, 문서였는데, 마르키온이 거기에 대해서 누가복음 앞에 부분은 또 마르키온이 없애버렸어요.
네. 권위를 쌓아가고 있었으니. 네. 네. 네네네.
성육신 사건 이런 거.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교회가 마르키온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느꼈던 거죠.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제 유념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소위 그 몰몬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몰몬교에서는 이제 조셉 스미스가 천사로부터 그 황금판을 받아요. 황금판을 받는데 그 황금판을 이제 조셉 스미스가 이제 베끼면서 번역을 하는 거죠.
네. 음.
그렇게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 몰몬교가 주장하듯이 우리의 성경은 하늘에서 27권이 뚝 떨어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
네네.
예를 들면은 막 마태, 마가, 누가, 요한까지 쫙 줄 세워가지고 자, 시작!
음.
자, 성경 씁니다. 이렇게 시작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완성품이 딱 완성품으로 우리한테 온 게 아니다라는 말씀이시죠.
한 권으로 뭐 27권이 들어가가지고 이거 신약 성경에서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지금 이제 교회에 다니시는 분들은 보통 그런 관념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성경이 정경화 되기까지요, 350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어요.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제가 아까 바울 서신이 50년경에 쓰여졌다고 그랬잖아요.
음. 네.
그리고 이제 397년 카르타고 공의회에서 정경화 작업이 거의 마무리가 되거든요.
음. 네.
그러면 350년이 걸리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350년 동안 명확한 정경이라는 거는 없었다.
음. 음.
그 얘기는 교회마다 보는 성경의 권수가 다를 수 있다.
음. 네.
네, 그런 거죠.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겠네요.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가장 중요시 되는 것은 뭐 지금은 설교지만 그 설교 자체가 말씀을 풀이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예배의 중심이 말씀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 그 당시에는 정경이 없었는데 예배를 드린다고 했을 때 가장 중심은
네. 네. 예배, 아니, 그때도 설교예요. 그때도 당연히, 물론 이제 두 가지를 얘기할 수 있어요.
음, 네, 네네,
성만찬과 설교인데, 네, 성만찬은 지금 우리가 개신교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초대교도 중요했어요.
네,
그러니까 모든 예배 핵심이 성만찬이에요.
네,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죽으심을 기념하고 함께 식사하고 다시 오실 그분을 맞이하는 그런 이제 성만찬이 모든 예배 중심이었죠.
음, 네, 네, 네,
근데 말씀은 뭐냐? 말씀은 그 당시 이미 이제 그 정경이 27권으로 확장이 안 돼서 그렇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몇 권의 성경은 논란 중이었지만은 이미 이제 권위 있는 성경이 있었죠.
음, 네네, 네, 음,
구약 성경도 있고 권위 있는 성경, 뭐 사복음서라든가 바울서신은 이미 권위를 얻었어요.
네, 네네,
정경으로는 안 됐죠. 예, 그렇기 때문에 사도들의 어떤 말씀이라든가 바울의 말은 이미 뭐 읽었고 그거를 통해서 설교도 하고 이제 그렇게 돼 있었던 거죠.
음, 음, 음.